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저녁 다섯 시 삼십육 분, 오후 다섯 시 삼십육 분. <laughs> 좀 일찍 나왔어요. 빵빵 세팅했고요. 오늘 근무 시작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아 드디어 주문한 게 왔어요. 짠! 안전벨트 클립. 저걸 보여드리려고 영상 킨 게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유튜브 투자했던 게 바로 지금 훈련하고 있는 음악이었어요. 음악 저작권. 이번 달에 월급 받고 바로 투자한 거예요. 이건 바로 마이크인데요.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 안전벨트 스톱바는 자석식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코미카 브이엠 삼십 shotgun 마이크라 조금 더 좋은 목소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싶은 저의 욕심에 구매했습니다. 오, 아, 야, 잘 들어간다. 음, 좀 아픈데? 아프니? 처음이라 그래. 여기다 또 펄을 끼울 거야. 앙증맞네. <laughs> 그러니까 앙증맞죠? 어? 길이도 길고. 나보다 긴데? 이렇게 등록을 했나봐요. 한 명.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할게요. 아, 마이크 만지다가 벌써 여섯 시 반이야. 일단 마이크 설치는 오늘 안 할 거고 내일 할 겁니다. 그 bracket도 안 가지고 나왔어요.
kakao t.
어, 대치동. 아, 역시 퇴근 시간대는 죽음이야. 차가 움직이질 않아. 안녕하세요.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화장실. 아니, 이 한 컷 수행하는데 몇 분이 걸린 거야? 사십오 분? 너무 오래 걸렸다.
kakao t.
한양대학교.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Hold on. Over there, right?
네.
조금.
네.
Yes, next to you.
Right, you're moving, right?
네.
Uh, yes, I'm leaving everything in my friend's house because I'm coming back.
Uh-huh. Because you are coming back?
Yes, I'm going back to Spain a month and a half and coming back.
Oh, you're going to back.
Yeah.
Yes,
You're going to go back to Spain.
yes.
Where? To Madrid?
Oh, Barcelona.
Barcelona.
Yeah. Have you been to to Madrid or Barcelona?
Yeah. Yeah.
Yes. <laughs> Oh, muy
Sí.
Oh,
bien. <laughs>
¿Cómo estás?
muy bien.
Oh, <laughs>
Oh.
Muy bien.
발음이 좋아요.
Well, um, I I have had a girlfriend from Venezuela.
Oh, that's why you learned
Ah, man.
That's why.
Spanish, yeah.
Just say hello. <laughs> So have you tested the coffee?
Yeah. We we saw in in May.
What's what's your neighbor?
Wait, okay. <laughs>
<laughs>
I take the th- the third level.
It was pure luck. We we went three of us, and because of things of life, we didn't study, so it was really difficult. <laughs> But we kinda guessed, and he passed, <laughs> and the other two we failed.
Oh, you passed.
Yeah.
He passed.
<laughs> I don't know how I three.
What, what, what level you are? Level three.
Yeah.
Wow, that's nice.
No, but he had no idea. <laughs>
I don't have idea. Uh, I don't how I take that level, but because it was so difficult, but I was lucky this day.
The problem is that as you can take like level three, four, five, six, if, if we were going like to level three, to take level three.
Yeah.
But you are of course like answering things for level six too, <laughs> so it's like really overwhelming. Like I don't know what's going on.
No, even if I test the topic, maybe I will get it the level four, maybe.
<laughs> Maybe.
kakao t.
출발할게요.
네.
힘 좋으신 줄 알았는데 캐리어가 텅텅 비어있네요.
<laughs> 네, 크기만 크고 아무것도 없어요.
어, 너무 가벼운데? 옷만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전주 맞죠?
네.
딱 전라도 중에서도 전주 말투 같아요.
와, 진짜.
와.
소름이 막.
전라도 중에도 전주 분들의 특유의 또 말투가 있더라고요.
진짜요?
네.
<laughs> 나 누가 봐도 서울 사람 같아. <laughs> 누가 봐도 사투리 안 쓰는 줄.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kakao t.
사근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kakao t.
왕십리역이요?
네.
또 드실래요?
감사합니다.
네. 저 혼자 먹기 미안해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akao t.
나, 안녕히 계세요.
네.
어, 조심히 가. 아, 도착하면 연락해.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출발할게요.
네. 들고 가요.
아, 못 가져가요, 꽃다발.
들고 갈 수 있어요. <laughs>
마음만 받을게요.
아, 받으세요.
저 어차피 이거 바로 버려야 돼요.
왜 버려야 되죠?
주시면 바로 버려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차에 그 알러지 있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 진짜.
마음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아니, 네, 안녕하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다 있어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kakao t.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출발하겠습니다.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은 kakao t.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kakao t.
신사동. 신사동이면 강남구 신사동인가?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신사 일동, 이동. 아, 또 이거 또 헷갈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kakao t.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 결제가 정상적으로 kakao t.
배차 끝난 코리아? 여, 그러셔야 되는데.
kakao t.
삼 점 오 킬로미터? 방금 안산 가는 콜을 뺏기고, 뺏긴 게 아니라 안 주고
삼백 미터 앞 이속 방면 고가도로 연결입니다.
똥콜 하나 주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
화장실 중요하다. 미션 완료. 어, 갑자기 일이 없어. 상도 일동이야?
손님이 설정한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오늘 캐리어를 싣는 손님이 되게 많네, 오늘따라. 벌써 세 팀? 오늘은 캐리어 싣는 날, 캐리어 셔틀. 좋아.
kakao t.
방화동. 네, 안녕하세요.
엄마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콜이 끊기려나, 여기서?
kakao t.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평 테마의 거리 중동까지 넘어왔는데, 와, 부평에 막 빈택시 어마어마하던데. 나는 빨리 치워야지. 어, 이거 처음, 처음 보는 건데. 좋아. 짬뽕. 근데 문제는 이게 국물이 아니라 비빔짬뽕이에요. 괜찮네요. 세 젓가락이면 없네.
<clears throat> 야, 양 진짜 적다. 야, 뭐하니? 일 좀 해. 응? 아, 바본가 봐. 우티를 안 켜놨어. 고고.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똑같이 산이다. 등촌동.
사장님, 이게 혹시 그 통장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돼 있는 걸로 돼 있나요?
자동 결제니까 카드로 나가요.
예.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아, 일 없다, 일 없어.
자동 결제
와, 홍제동. 아, 이거 뭐지? 네, 안녕하세요. 네, 자동 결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 결제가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망원동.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아, 이 동네 너무 조용하잖아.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등포를 왔더니 서초동을 주네?
괜찮아요, 저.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잔돈은 괜찮아요. 오, thank you지. 떡볶이 먹으러 왔지요.
파는 주지 마세요.
또 나왔죠? 아, 떡볶이 먹고 있는데 딱 나오자마자 콜이 뜨는 건 또 뭐야? 길동 못 갔잖아. <laughs> 이건 동네 삥콜인데 이건 뭔가요? 출발할게요.
재미있는 일이 생기면은 촬영을 바로 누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어디 출발하고 도착할 때 보통 잠깐 잠깐 찍고요.
네.
보통 안 찍거든요.
네.
근데 이제 손님이 이제 좋아하면 찍고 이렇게 딱 그러니까 손님도 이렇게 모셔다 드리는 척 하면서 이제 딴 길로 또 새는 거죠, 이렇게.
아. 아? <laughs> 뭐라?
<laughs> 홍보해 주는 거죠. 좋아요, 구독 <laughs> 이러면서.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요?
그 해주는 손님도 은근히 계세요. 네. 어, 잘 되세요 하면서 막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막 이러면서.
잘 되세요.
<laughs>
<laughs> 근데 어차피 이거 편집될 거잖아요. <laughs>
음, 네, 그렇죠. 별 내용이 없으면 편집되죠.
그죠? 의미 없다니까요.
좋아요, 구독은 살리죠.
아, 그것만?
<laughs>
좋아요, 구독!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차 위반 단속 구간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영수증 출력하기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오랜만에 우티콜 탔어요. 또 애증의 정안평역인데. 압구정 잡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어, 도심공항터미널이요?
예.
네.
아이고, 집 내려다, 집 내려줘서 그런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오천 원입니다. 뭐 또 이런 걸 다. 아, 근데 오늘 캐리어 몇 번 싣는 거야? 어, 기록이네. 어, 다섯 번, 다섯 번 실은 것 같은데, 오늘 캐리어만. 아, 이 층 올라가는 게 저기, 저기구나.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도는구나. 어, 처음, 처음 봤네, 씨. 몰라요, 저는 촌놈이라, 서울 촌놈이라 몰라요. 이렇게 어려운 걸 나한테 시키면 어떡해요.
kakao t.
관악구 대학동. 야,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대학동 못 가. 대학동까지 가긴 싫고. 아, 그냥 복귀합시다. 여기서 송파구 가는 콜 코앞인데 뭘 바래? 오늘 마무리할게요. 오늘 진짜 딱 열두 시간 근무했네요. 열두 시간 근무했고, 키로수는 이백사십 가까이 뛰었고, 지금 여섯 시 다 돼갑니다. 간만에 열두 시간. 후하. 근데 금액은 좀 그렇죠? <laughs> 서른두 개?
서른 번이나 떼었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우찌도 한번 타고 음, 나쁘지 않았어요. 오, 한 명. 좋은데? 아, 오늘은 비, 비도 왔는데 그렇게 콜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오늘 빈택시도 되게 많이 보이고 비가 억지로 오는 것도 아니라서 뭐 택시들이 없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택시도 많고 그중 또 빈택시도 많고 콜이 뭐 저 오늘 중타콜을 잘 못 받았어요. 거의 단타. 중타콜이 몇 개 없었어요. 진짜 한두 개? 두세 개? 다 단타 치니까 근무 시간 대비 매출은 그냥 그냥 그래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또 화이팅! 하자고요. 바이바이.